안녕하십니까. 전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. 오늘 바람이 되게 많이 부네요. 어제는 비가 좀 왔고요. 뭐 서울은 그저께 눈도 왔다고 그러고요. 날씨가 요즘 뭐 엉망진창입니다. 이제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 년식 현대 DN8 소나타 이 점 영 엘피지 차량이 되겠습니다. 엘피아이 차량이고요. 차량은 블랙입니다. 블랙이고요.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. 십이만 육천 킬로미터 운행을 했습니다. 이제 뭐 어, 이제 폰 프로젝션으로 사용하는 그 미러링 시스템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거 이제 사용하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고요. 필요한 옵션들 많이 갖추고 있는데 이제, 어, 사진으로 이 영상은 사진 한 팔, 구십 장을 이렇게 붙여서 보여드리는 영상이기 때문에 이제 사진 보시면서, 에, 차량의 전반적인 내용들 확인해 보시고요. 동영상으로 내용 좀 실감 있게 보고 싶으시면 이 영상 끝으로 스킵하시면 그거 보시면 차량의 전반적인 부분들을 다 설명하니까 그 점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. 사진 원본 내가 확대해서 좀 보고 싶다 싶으시면 네, 카톡 요청하시면 카톡으로 사진 보내드립니다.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를 권해드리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에 가성비, 어, 있는 차량입니다. 이천이십 년식인데요. 십이만 킬로미터 주행거리 많은 거 아닙니다. 연비 좋은 차량이고요. 또 더구나 엘피지 값 싸니까 그런 여러 가지 면에서 유지보수 비용은 일 점 육 준중형 차량보다 오히려 더 낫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. 운행량이 많다면. 예, 그런 부분들 다 감안해 보시고, 네, 이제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나 문자, 카톡으로 문의하시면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제 이어서 사진, 어, 걸어 놓을 테니까요. 네, 사진 한번 잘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